잠언 7장. 내 아들아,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. 내 계명을 지켜 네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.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. 지혜가 네 누이라 하며 네 명철에 네 친족이라 하라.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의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빠지지 않게 하리라. 내가 들창을 살창으로 네 갖다 대보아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 가운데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. 그가 거리에서 지나 음녀의 모퉁이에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, 황혼 때, 깊은 밤 흑암 때라. 그것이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집에 머물지 아니하더라. 어떤 때에 거리는 어떤 때에 광장엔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삶을 기다린 자라. 그는 여인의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말하되 내가 화목하여 선한 은을 갚았노라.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 나와 얼굴 찾았다 너를 만났도다. 네 침상에 여호와 애굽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상에 계피를 뿌렸노라. 오라, 아침까지 흡족해서 우리 서로 사랑함으로 희락하자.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 가는데 은주머니를 가지고 보름에 집에 돌아오리라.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술에 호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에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려는 것 같도다. <clears throat> 필경은 화살이 그의 간을 뚫게 하리요 새가 빨리 그물에서 벗어나와 그 생명을 잃을 줄 못함과 같으니라. <clears throat> 이제 아들들아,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. 네 입의 말에 주의해 음녀의 길로 치우치면 그에 미혹되지 말고 내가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여 엿다가 헛다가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으로 내려가느니라. 아멘.